화성 뱃놀이 축제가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삼 일간 전곡항 일원에서 성대히 개최되었습니다. 화성 뱃놀이 축제는 고급 요트부터 소형 유람선까지 다양한 승선 체험 등 해양문화 체험을 즐길 수 있는 대한민국 대표 해양 축제입니다. 축제는 정명근 화성시장의 개막 선언에 이어 백만 화성시민과 함께 배 타고 세계로 나아가는 노젓기 세리머니가 진행되었습니다. 요트, 보트 승선 체험은 단연 인기로 예매 첫날 한 시간 만에 매진되었습니다. 저렴한 비용에 즐길 수 있는 바다낚시 체험도 호평을 받았습니다. 야간에는 이디엠 나이트 공연이 펼쳐져 서해 밤바다를 들썩이게 했습니다. 이색요트 야간 퍼레이드, 불꽃놀이가 방문객들의 시선을 잡았습니다. 이 일에는 풍류단의 항해, 버블 퍼레이드가 펼쳐지는 가운데 지역 문화예술단체들의 풍성한 공연이 열렸습니다. 이번 축제는 쓰레기, 안전사고, 바가지 없는 산모축제로 개최되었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아 방문객들의 만족감이 높았습니다. 정명근 화성시장은 뱃놀이 축제가 매년 여름 꼭 찾고 싶은 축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